자, 3번 문제 한번 볼게. 일단은 GX가 자, x보다 큰 쪽에서는 fx라는 함수 그대로 그리시고, 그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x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다라는 의미가 y축 대칭을 하라는 소리잖아. 예를 들자면 fx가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다면 0보다 작은 쪽에는 y축 대칭인 형태로 이렇게 그리라는 소리야. 쉽게 말해서 무슨 소리야 알겠지? 자, 그러면 fx를 일단은 내가 그려야 될 텐데 fx라는 놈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고 1,2를 지나고 그 다음에 극대값은 또 4라는 걸 알고 있어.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아무 때나 한번 그려볼게. 뭐 대충 그림이 뭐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자. 그럼 극대값이 4니까 여기가 4라는 소리고, 그지? 자, 1,2를 지난다 라고 했을 때 그럼 1,2가 어디 있을까를 판단해 주자. 자, 그럼 예를 들어서 1,2가 여기라고 쳐볼게. 1,2. 자, 그러면 y축 대칭으로 그래프를 그린다면 지금 대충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 자, gx란 내가 지금 이 그린 그림이 뭐야? gx라는 그림이잖아. gx가 4라는 가로 짝대기를 딱 그렸을 때 지금은 세 점에서 만나래. 문제에서 세 개 만난다. 자, 근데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지. 말 안 되지. 그럼 이거는 안 된다 소리야. 자, 그러면 1,2가 여기 있다고 쳐보자. 여기가 1,2라고 한번 쳐볼게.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얘를 4가 조금 더 당겨줘 오겠지. 무슨 말이냐면, 아니다, 안 되는 거 보여줘야 되니까 이대로 놔두고, 그럼 대충 그림이 1,2가 여기 오려면 여기가 4가 됐고 이렇게 뭐 대충 아무 때나 그릴게. 그럼 여기가 1,2라고 쳤을 때 그럼 여기가 4라는 소리고, 대칭으로 그리면 그려질 거고, 4에서 딱 가로 짝대기를 댔을 때 여전히 어때? 내가 그림을 조금 못 그리긴 했지만 여전히 4점에서 만나지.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점점 넘어오면서 쉽게 말해서 그래프가 조금 동적으로 보여야 돼. 세 점에서 만나려면 얘네 둘이가 탁 포개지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야 돼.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얘가 4가 정확하게 딱 포개져서 그림이 원래는 이렇게 그려졌어야 되지만 x가 0보다 큰 부분에서 이렇게만 그려지는 형태. 마찬가지로 반대로 y축 대칭이니까 똑같이 이렇게.
그랬을 때는 4라는 극대값 없이 무슨 일이 벌어져? 딱 세 개에서 만나는 거 맞잖아. 하나, 둘, 셋 이렇게. 괜찮지? 자, 그럼 얘를 파악을 했으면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가보자. 이 그래프를 보고 힌트를 총 fx 3개로 이게 지금 여기서 3개를 구해야 되는데, 왜냐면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정의를 하자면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자, 힌트 3개 필요하잖아. 첫 번째 힌트 1,2를 지난다. 알아냈고, 자, 이걸 보면 일단은 0,4 지나지. 힌트 하나 더 1,2 여기다 적을게. 마지막 힌트. 지금 4가 나온다는 게 뭐야? 극대값이라며. 즉 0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 f'0은 0. f'0에서 지금 어때? 극대값 가지니까 도함수는 그때 0 되는 거 맞지? 자, 힌트 3개 찾았다. 이거 가지고 fx 완성합시다. 자, 그러면 일단 쉬운 거부터 갈게. 0,4 지나니까 일단 c가 4인 건 바로 알아낼 수 있겠다. 그리고 자, 미분해서 0 집어넣을게. 도함수는 3x제곱 2ax 플러스 b. 0 집어넣으면 다 날라가고, b가 0이네. 오케이, b가 0인 것도 찾아냈다. 그럼 b가 0이니까 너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안 넣었던 거 1,2 넣자. 자, 넣으면 1 플러스 a 플러스 4는 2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다. Fx 완성됐지. 따라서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아닌데? 3x제곱 b 없다 그랬으니까 x의 계수는 날라갔고 마지막 상수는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그림을 진짜로 이쁘게 그릴 수 있어. 얘는 인수분해보자. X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뭐 조립제법 쓰세요. 쓰면 답 나올 거니까. 난 보통 바로 이렇게 푸니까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생겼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그림 제대로 그려볼게. Fx란 놈은 0,4를 지나고 하필 또 얘가 극대값. 그러면 여기서 내려오면서 2에서 접하게 그리면 되겠다. 이렇게. 그리고 x가 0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어떻다고? 대칭으로 그리라고. 그럼 얘도 이렇게 갔다가 2에서 접한 채로 마이너스 2에서 접한 채로 올라가겠지. 문제에서는 이 그래프 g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나보고 지금 이거 구하라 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그거는 0부터 2까지 이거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갑시다. integral 0부터 2까지 fx 우리 위에 구해놨지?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 얘를 2배 할 거야. 자, 그럼 끝났어. 2 곱하기, 자, 적분할 줄 알 거니까 x에다가 2만 집어넣으면 되겠네. 어차피 0 집어넣으면 0 될 거니까. 따라서 4 마이너스 8 플러스 8이니까 오케이. 최종적으로 2 곱하기 4. 그래서 답이 8이 나올 겁니다. 괜찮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